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좀 특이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술을 잘 마시진 않는데요. 그래서 술자리에 가게 되면 그래도 소맥을 마시게 되는 경우는 왕왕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소주보다는 소맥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, 소맥을 탄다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숟가락을 쾅 쳐가지고 한다라든지 이렇게 흔들어서 마신다라든지 그렇게 하게 되죠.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 좀 더 잘 섞고 싶다라는 니즈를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을 해봤었는데요. 오늘은 그 아이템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. 저는 제일 처음에 사용했던 거는 소맥탕탕이라고 이렇게 탕 해가지고 충격을 줘서 거품을 확 내는 걸 사용해 본 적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봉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초음파를 발생시키는 그런 걸 통해서 사용해 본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밖에서 초음파로 이렇게 거품을 일으키는 그런 제품을 구입해서 가지고 있습니다. 요걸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가장 처음에는 그 전에 말했던 소맥 탕탕입니다. 요거는 그냥 요렇게 생겼고 가격은 3, 4천원 하려나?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여기다가 음식점에 있는 젓가락, 저는 볼 때 좀 두꺼운 젓가락, 될 수 있으면 나무 젓가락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느끼고요. 면적이 넓을수록 효과가 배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실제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맥주인데요. 여기다 이렇게 덮고 탕 하고 치는 겁니다. 그러면 굉장히 거품이 크게 났죠. 네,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. 굉장히 잘 섞였고 거품이 폭발적으로 많이 올라옵니다. 소맥 탈 때는 한 방에 완벽하게 섞이니까 두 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근데 이렇게 만드는 거품이랑 초음파를 통해 만드는 거품은 약간 부드럽기 정도가 다릅니다. 전에 초음파 기구를 넣어서 거품을 냈을 때는 거품이 굉장히 크리미하고 미세한 거품이 많이 생겨납니다. 그 제품은 제가 가지고 있던 걸 잃어버려서 최근에 초음파를 외부에 쏴주는 그런 기구를 하나 샀는데, 이건 사실 성능이 좀 약간 의문스럽습니다. 잘 안 된다는 얘기도 많고 해가지고 이게 과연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 제품이고요. 이 제품 이름이 소닉 아워에서 portable 버전입니다. 원래 기본 소닉 아워는 이렇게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맥주잔 올려서 그 초음파를 이용해서 거품을 만드는 건데요. 얘는 그건 아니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게 사실 제대로 작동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얘는 한 10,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안 되네요. 이게 자연스러운 건지 작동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요 구매는 완전히 망한 걸로 보입니다. 사실 요게 잘 된다고 해도 저는 원래 말했던 소맥탕탕을 추천할 생각이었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깔끔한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약간 거품이 거칠긴 하지만 이미 술 취한 상태인데 뭐가 문제겠습니까? 소맥탕탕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